오늘 동아일보는요, 변창흠 장관 후보자가 딸의 허위 인턴 의혹이 있다라며 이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번엔 딸 허위 인턴 의혹, 오늘 동아일보 기사 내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2012년 변창흠 후보자의 딸 A씨가 미국 대학 진학 설명회 강연자로 참석해서 예일대학교 진학 경험을 설명했는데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스페인어 등 자료 번역 인턴 활동을 했다. 남들이 잘 안 하거나 한국 학생으로 예상이 어려운 힘든 활동이었다. 돋보이게 하는데 큰 영향을 줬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검증을 해보니 당시 국립중앙박물관 모집 공고 인턴 활동 응시 자격은 학사 이상의 취득자, 그러니까 대학을 졸업한, 학사를 수료한, 학사를 취득한 이상 취득자만 가능하게 되어 있어서 고등학생 신분으로 대학을 졸업한 자격에 주어지는 사람에게 했던 인턴 활동이 적절하냐는 논란이 불거졌고요. 자, 그러자 변창흠 장관 후보자 측은 이렇게 해명했습니다. 딸이 고교 2학년일 때 국립중앙박물관 인턴이 아닌 단기 봉사활동으로 참여했다. 그런데 미국에선 단기 봉사도 인턴이라고 표현한다 라고 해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동아일보는 이 인턴, 허위 인턴 의혹에 그치지 않고 이 봉사활동과 관련해서 부모 찬스 논란 의혹까지 제기했습니다. 변창흠 장관 후보자의 딸이 2008년 고교 입시 당시 제출한 학업계획서에 환경정의시민연대 청소년 폭력예방재단 봉사활동 이력을 기재했는데 이는 아버지가 2009년까지 환경정의시민연대 센터장을 했던 것과 연결이 되어 있고, 그리고 어머니가 청소년 폭력예방재단 이사장과 책 집필 등 친밀관계에 있었다는 것과 딸의 봉사활동이 연결이 된다라고 아빠 찬스, 엄마 찬스가 아니더냐 동아일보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김병민 박사님, 사실은 조국 장관 의혹 때 저는 그 화려했던 딸과 아들의 봉사활동, 인턴, 급기야 논문의 일 저자를 보면서 많은 평범한 엄마 아빠들이 가슴을 쳤다라고 김병민 박사님이 이 자리에 나와서 논평한 바 있었는데, 오늘 동아일보가 제기하고 있는 변창흠 국토장관 후보자 딸의 이 스펙 의혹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조국 장관 내용들 봤을 때 데칼코마니처럼 비슷한 측면들이 있죠. 앞서 이제 공정과 정의에 관한 얘기를 드렸는데 여기 이제 젊은 청년들이 보기에 대학 진학 과정에서만큼은 정말 우리가 열심히 공부해서 노력한 만큼 우리가 수저 논란처럼 부모의 배경이나 이런 경제력과 상관없이 나의 노력으로 들어갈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첫 번째 관문대가 입시라고 생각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입시 과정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기회의 사다리들이 지금 성장할 수 있는 기반과 토양을 만들었다는 자부심을 갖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 이제 병역에 관련된 문제, 취업과 채용에 관련된 문제에서만큼은 공정하게 기회를 좀 주었으면 좋겠다는 청년들의 절규들이 있는 겁니다. 조국 전 장관 사태 때문에 그렇게 두들겨 맞았으면 두 번 다시 이런 일들을 재발하지 않기 위한 노력들이 있어야 되는데 일각에서는 야, 이거 조국 장관이 검찰개혁하려고 하니까 없는 것까지 탈탈 털어서 문제 제기한 것 아니냐라고 하는 인식이 굳어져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변창흠 후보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게 그들 조국 전 장관의 입장에서 이런 것까지 문제가 돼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난 기간 왜 우리 사회가 젊은 청년들이 그토록 공정에 관한 얘기를 외쳐왔는지를 생각하게 됐을 때 변창흠 후보자에 대한 이 같은 내용들 과연 청와대 인사검증팀에서 제대로 검증하고 제대로 후보자로서 자격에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던 것인지 한번 되짚어볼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비단 이 논란뿐만이 아니라 지금까지 있었던 숱한 논란들을 다 한번 종합해보면 아마도 변창흠 후보자가 끝끝내 장관직을 수행하기는 저는 쉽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우리 과거 박근혜 정부 시절에 정홍원 총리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만두려고 해도 후임 총리가 자꾸 통과가 안 되니까 다시 돌아오고 돌아오고 해서 불멸의 총리, 정홍원 총리 막 사진들이 돌아다니기도 했는데 김현미 장관이 지난번에도 집에 가려고 했다가 최정호 후보자가 낙마하면서 다시 그 자리에 있었고 이번에도 결국은 김현미 장관이 끝까지 그 직을 지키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불현듯 드는데요. 근데 왜 갑자기 김현미 장관을 바꾸려고 했는지 생각해보면 지금 터무니없이 올라있는 부동산 문제 해결이 안 되니까 바꾸겠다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김현미 장관이 대한민국 국민에 대한 분노 유발을 시켰다 등에 대한 얘기들을 언급되고 있는 상황에서 변창흠 후보자로 가는 것이 과연 이 국민들의 분노를 잠재울 수 있는 것인지 별로 그런 생각이 안 들어서 걱정이 커집니다.
네, 김병민 박사님의 개인 견해였고요. 야당의 생각도 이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변창흠 후보자의 논란을 정리해보면 구의역 김군에 대해서 걔 때문에 별일 아닌 것이 시정을 흔들었다라고 모욕을 했다라는 것, 그리고 서민들에 대해서 못 사는 사람들이 미쳤다고 집에서 해먹지, 그리고 못 사는 사람들 서로 모르는 사람 6명 같이 있어라. 그럼 미치는 것이다 라고 발언했다는 것에 더해져서 오늘 동아일보가 딸의 스펙과 관련된 의혹들, 그리고 오늘 조선일보가 지인 채용과 관련된 의혹들이 계속해서 불거지는 겁니다. 야당의 입장 들어보시죠.
저희들로서는 당연히 후보자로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뭐 인사청문회에서 시끄러운 사람이 일을 잘하더라.
네. 네네. 네네. 예.
대통령이 임명장 주면서 그렇게 말씀하신 적도 있으시거든요. 그러니까 국회를 아주 우습게 알고 뭐 인사청문회를 아주 우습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얘기해도 그냥 오벌가는 내 마음대로 하겠다고 하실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네네. 예.
변창흠 후보자 말하기도 상당히 민망한 그런 논란이 좀 많이 있는데 어떻게 이런 분을 문재인 대통령이 지명을 했나 상당히 실망스럽고요.
예, 예, 예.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명 철회를 하는 것이 저는 옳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앞서 국토부 장관 후보자의 의혹과 그리고 그에 앞서서 법무부 차관 의혹 보도해드렸는데.